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 대원전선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 거고요. 대원전선이 현재 마이너스 5포인트 정도 파란불을 켜내면서 윗꼬리가 달린 음봉형 캔들이 나왔습니다. 영망치형 캔들이 나왔고요. 5월 3일 금요일날 상승폭을 좀 키워주다가 5월장에 좀 밀려주는 모습이에요. 분봉상으로 간단하게 보면은 신고가를 만들어줬죠. 전선 테마주가 부각되면서 52주 신고가를 돌파해준과 동시에 3,300원 위에서 등락을 보여줬어요. 그러다가 5월 3일 금요일 오전 10시 40분경에 3,625원대를 터치하고 나자마자 지금 매물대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 소화가 나오면서 마이너스 5포인트로 좀 밀리는 모습인데, 현재 촬영 시간은 3시 10분, 장 마감하기 이제 10분밖에 안 남았고요. 이제 앞으로 다음 주 전망에 대해서 그리고 대원전선에 대한 목표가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한번 알아볼 건데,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을 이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또 관련 소식부터 간단하게 보면은 최근 구리 가격이 고공 상승하면서 관련 수혜주로 커플링되면서 주가가 많이 올라왔어요. 증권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들어 구리 가격이 현재 12포인트 넘게 상승했고 주요 구리 관련 업체들의 주가 반등을 야기하고 있다. 최근 구리 광산 재련 기업들의 연이은 감산 움직임을 보이면서 공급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발생하고 있고, 선진국들은 인공지능 AI 데이터 설립의 난립으로 인한 전력수의 폭증 가능성으로 수요 기대감이 더해진 상태다. 자, 구리값도 오르고 이 AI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까지 확장되면서 지금 전력이 부족해요. 자, 전기가 많이 깔려야겠죠. 그러다 보니 전선주들이 좀 많이 움직여주고 있고, 마찬가지로 북미 수주 기대감의 주가가 연이은 상승을 했죠. AI 열풍에 전기 슈퍼사이클이 온다라는 머릿말 기사입니다. 대원전선, 삼화전기가 주가 폭등을 했죠. 바로 이 마이크로소프트사, 오픈 AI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대규모로 AI 센터를 구축하면서 전력 수요가 폭증했어요. 거기에 동반해서 구리값까지도 올라가니까 전력 설비주들의 투심을 자극하면서 상승 랠리가 이어졌습니다. 지금 대원전선이 52주 신고가를 뚫어내고 오늘 한 차례 조정을 준 걸로 보여집니다. 현재 핑크색 5일선까지 터치한 모습이고 윗꼬리 좀 길게 달렸죠. 역망치형 캔들이 나왔는데 밑에 보시면 이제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오늘 1210억 정도와 장중에 거래 대금으로 발생해줬고요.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걸로 풀이가 됩니다. 이 앞전에 캔들도 비슷하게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죠. 자, 이때하고 느낌이 비슷합니다. 자, 이날 같은 경우 역망치형 캔들 나왔죠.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상승 나왔어요. 그리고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위아래 꼬리를 달았어요. 자, 이때 방향성을 정해주는 캔들이 나왔죠. 도지형 캔들 나오고 나서 한 차례 눌렸어요. 일부 투심이 위축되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시장에 출현됐고요. 자, 아래 보시면 거래량은 좀 줄어들었습니다. 거래량도 같이 줄어들면서 매물 소화를 마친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으로 고개를 돌리면서 이전의 고점을 상회하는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지지라인 같은 경우엔 자, 이 가격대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위에 보신 선은 거진 이제 3,000원 부근, 3,000원 부근. 자, 꼬리를 달았던 날, 그리고 도지형 캔들로 상승 장악을 했던 이날, 자, 요 날의 시가 부분이 거진 3,000원 초반 부분이거든요. 2,900원에서. 자, 여기까지도 널려있다. 여기까지 많이 조정을 준다면 슬슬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나와요. 추가 매수하거나 신규 물량을 담아볼 수 있고요. 두 번째 지지라인 같은 경우는 2750원. 자, 이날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음봉 캔들의 시가 부근이거든요. 시가 부근이 2765원, 그리고 4월 29일 날 시가 부근도 2970원. 자, 정확하게 두 번에 걸쳐서 선을 잡아놨고요. 자, 만약에 이 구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통해 exit할 수 있는 전략이 맞고, 전체적인 맥락을 봤을 때 지금 월봉 캔들입니다, 여러분들. 자, 월봉으로 봤을 때 2015년도에 강한 상승 랠리가 나왔고 18년도에도 상승 랠리 나왔어요. 그리고 21년도에서 상승 랠리 나왔죠. 24년도 마찬가지로 월봉 캔들을 봤을 때 최소 한 달 이상, 길면 두 달 연속씩 상승 랠리가 나왔습니다. 자, 동일한 패턴이 뭐냐면 짧게는 두 달, 길면 3개월씩 상승을 했어요. 최근 어떤 모습이에요? 자, 두 달 연속 상승했죠. 단기간에 급등한 다음에 어떤 모습 보였냐? 바로 21년도의 모습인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2개월 연속 상승했어요. 2개월 연속. 지금 양봉의 키가 좀 큰데요. 이 한 개의 캔들이 1개월입니다. 월봉이라서 1개월이고 요 조그만 것도 1개월이에요. 동일하게 한 달에 걸쳐서 총 두 달에 걸쳐서 주가가 움직였고 빠질 때 보면 지지부진하게 빠졌어요. 자, 이렇게 쭉 밀렸기 때문에 단기적인 고점 위에 비슷한 양상이 또 벌어질 수 있습니다. 상승을 멈추고 하락 캔들이 나왔고요. 주봉상 모습 봤을 때는 아직까지 완만한 상승 흐름이지만, 자, 지금 주봉 보면 몇 개나 상승했어요, 여러분들. 자, 이날 기준으로 캔들 세보면 자, 5주 연속 상승했고, 자, 아래 구간까지 포함하면 총 10주입니다. 자, 10주 연속 상승을 했죠. 자, 두 달가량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음봉 캔들이 조금씩 나올 수도 있다. 그동안 많이 올랐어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도 있고요. 자, 그렇다면 한 번의 물량을 빼는 경우에 대해서는 거래량도 동반해 줄 것으로 보여지고요. 재료 소멸이라는 거를 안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대원전선의 재료 소멸이 나온 건 아니에요. 자, 지금 전력 소모가 증가하고 있고 거기에 따른 수요 역시도 증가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실적 모멘텀이에요. 지금까지 주가를 끌어올렸던 거는 기대감입니다. 기대감. 자, 미국 AI 데이터 설립에 따른 기대감의 주가가 움직였다면 앞으로 주가를 견인해 줄 수 있는 건 실적 모멘텀인데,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기관들의 매집 구간이에요. 외국인 기관 금투가 매집을 하고 있고요. 금요일날 매도가 살짝 나왔습니다. 일부 물량을 정리하는 걸로 보여지고요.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경우엔 절대로 단타로 들어오진 않습니다. 자, 실적이 있다든지 눈에 볼 수 있는 가시적인 성과가 있었을 때 거기에 따른 기대감에 투자를 하는 거고요. 투심이 지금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메이저급들의 주체는 아직까지 살아있다. 우리가 좀 실시간으로 봐야 될 거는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의 매매 동향이에요. 이분들이 매도를 하고 물량을 털어낸다면 자, 개인들이 매수를 담겠죠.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는 2,700원 부근에서 한번 조정을 주고 반발 매수가 나올 수 있다. 만약에 최근에 좀 고점에 물렸다 하시는 분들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나와요. 왜 그런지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 3,850원. 자, 3,850원은 뚫어줄 거다. 자, 이거 한번 터치하고 내려올 거다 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거래량 보시면 비슷한 높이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세력들이 이번에 본격적으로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데, 자, 그간 주가가 많이 밀렸었죠. 많이 밀렸다가 가파르게 상승했기 때문에 이 차익 실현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를 시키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대응. 자, 대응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준비했는데 시나리오별 목표가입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전고 돌파. 두 번째는 전고 돌파하지 못하고 눌림목 주다가 한번 돌파 나오면서 빠지는 시나리오. 그리고 세 번째는 재료 소멸입니다. 재료가 소멸되고 투심이 약화됐을 때 어떤 시나리오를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지 거기에 따른 핵심 자료를 좀 준비해 놨으니까 대원전선 가지고 계신 주주님들 위에 보신 직통번호로 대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최신 대응 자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꼭 필요한 코멘트라도 알려드릴 거니까 현재 가지고 계시거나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고 계신 분들 문자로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매매 기법이라든지 무료방 안내 같은 꼭 필요한 정보라도 꼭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신경 써서 꼭 필요한 정보, 핵심 포인트만 좀 알려드릴 겁니다. 뭐 신규로 매수하신 분들은 눌림목 가격대, 물타기 할 수 있는 가격대도 알려드릴 거고요. exit 할 수 있는 전략, 목표가까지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 무료방에서도 먼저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함께 무료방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체크하셔도 됩니다. 이 모든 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 따로 바라는 건 하나 없어요. 구독이랑 좋아요, 구독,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차트 보시면 이 핑크색 5일선, 이 5일선을 만약 깨고 내려온다면 두 번째 지지라인은 11선이에요. 11선이 2750원 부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하락이 좀 더 커진다면은 여기 라인대까지는 조금 지켜봐 주셔야 되고, 만약에 조정을 준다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이제 준비해야 된다. 준비해서 물량 담을 수 있을 때 담고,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나왔을 때 그때는 충분히 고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매도하고 나오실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 전략에 대해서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참고할 수 있는 매매 지표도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야 될 건 대원전선처럼 상승 랠리가 있었던 종목들 한눈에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진바닥 구간에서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왔죠. 그렇다고 우리가 무조건 다 여기서 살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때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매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 상승 초입 단계에서 매수를 하거든요. 최소한 우리가 이 중간 언덕에서라도 매수를 해서 언땅을 뚫고 올라오는 대나무 같은 이런 종목들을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 매수해서 매도할 수 있는 순환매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려드릴 건데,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지막까지 집중 부탁드릴게요. 네, 2024년 상반기 시장을 주도할 황금 종목은 도대체 뭘까? 저희 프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데이터 좀 준비해봤습니다. 2차전지 전기차가 시장을 한번 이끌었었죠. 그리고 로봇 기계 테마주도 AI 시대에 걸맞게 새로운 신산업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바이오 신약 종목. 자, 우리나라 바이오는 끊임없이 다시 한번 움직여주고 있죠. 이렇게 세 개의 대형 테마를 통해서 지금 사이클이 돌아가고 있고, 그렇다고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건 뭐다? 차세대 성장 모멘텀, 황금주를 발굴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이 어마무시하다는 거예요.
투자 전략이 몇 가지 좀 있는데 목표가, 평단, 손익비에 손익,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일단 목표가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시장 수급이라든지 흐름을 체크해서 개별 종목의 1차 매도가 정하고요. 도달 시에는 2차 청산가를 정해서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을 짜서 적절한 목표가에 안전하게 매도하고 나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바닥 구간에서 평단가를 잡아야겠죠. 기준가가 중요합니다. 얼마에 사서 언제 팔 건지, 그래서 목표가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손익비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플러스 되기 위해서 주식 매매하는 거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에 맞춰서 수익률이라든지 거래대금 대비 가장 효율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안전하게 계산해서 우리의 원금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맞는 포지션을 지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이 세 가지 꼭 명심해 주셔야 됩니다. 목표가, 평단가, 손익비, 이것만 알고 제대로 대응하시면 얼마든지 여러분들 상반기부터 제대로 된 수익을 무조건 가져갈 수 있고요. 시장의 주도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많죠. 거기에 따른 대응과 전략에 따른 포지션이 필요한데, 앞서 말씀드린 로봇 기계 관련주, 바이오 테마, 인공지능, AI 반도체, 메타버스, 초전도체까지 다양한 테마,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 더 많은 테마 종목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나한테 꼭 맞는 종목을 찾아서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를 기반으로 매매를 해봐야겠죠. 차트로 좀 예시를 드리는 건데 주가가 폭발적으로 움직이죠. 그러면은 이 밑바닥에서 공략하는 방법이 바로 이 세력들의 매집인데, 거기에 맞춰서 공략했을 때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고, 최근 차트로 간단하게 좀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YC캠이라는 기업입니다. 이 종목 유리기판 관련 기업으로 본격적으로 상승했죠. 자, 거두절미하고, 자, 먼저 이렇게 문자 주셔가지고 무료 종목 발송해 드렸습니다. 그냥 숫자 1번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1번 이렇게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 YC캠에 대해서 매수가 잡아드렸죠. 3월 18일 날 발송해 드렸고, 투자 전략, 매매 전략 간단하게 요약해서 회신 한번 드렸습니다. 3월 18일 날 요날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마우스 됐어요. 자, 보시면 3월 8일 날 고가권이 얼마예요? 15,900원이에요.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줬죠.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주고 주가가 날라갔다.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린 전제 조건이 딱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세력들의 매집봉이에요. 돈이 들어왔다는 거고, 두 번째는 이슈를 만듭니다. 공시나 뉴스를 터뜨리는 거고, 세 번째가 뭐예요? 그쵸. 차트상 흔적을 남기면 안 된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정배열을 올리는 거예요. 일단 맞는지 한번 볼게요. 세력들이 돈이 들어왔다. 여기 거래량 나오죠. 그리고 차트상 어때요? 옆으로 가죠. 옆으로 가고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 나왔어요. 자, YC캠이 유리기판 관련해서 수혜주로 부각이 됐죠. 반도체 테마주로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가 나왔다고. 테마는 AI 반도체로 수혜를 받았죠. 그럼 이런 종목들을 공략할 때 여러분들, 제가 앞서 리포트에서 세 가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종목 골랐을 때 개별 종목 자, 평단가 중요하죠. 그리고 목표가 잡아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따른 손익비, 얼마의 수익을 보고 매도할 건가, 이 세 가지만 정확히 기억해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한 가지 더 예시를 들어보면 재룡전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놓고 주가를 끌어올렸죠. 거래량을 중간중간 조금씩 티 안 나게 매집을 다 끝내놓고 밑에 보시면 화살표 뜨죠. 이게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또 언제 드렸느냐, 숫자 1번이라고 남겨주셨던 3월 11일, 3월 11일 오전에 숫자 1번 남겨주셨던 분들에게 종목을 이렇게 발송해 드렸고요. 매수가는 33,000원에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재료 간단히 요약해 드렸고, 매수하면 이렇게 회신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회신 주시면 제가 별도로 매도 신호 잡아드립니다. 차트로 다시 돌아가 보면은, 자, 3월 11일 고가권이 얼마예요? 33,000원. 자, 33,000원 요 가격대죠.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있었어요? 없었어요? 한눈에 봐도 일주일 정도는 충분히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줬어요. 그리고 폭발적으로 나왔죠. 그래서 제가 분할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거고, 고가권에서 안전하게 매도해야겠죠. 자, 적정 구간 되면은 매도하는 거예요. 손익비에 맞춰서 그냥 그대로 매도하시면 돼요. 매매하기 정말 쉬웠다는 얘기예요. 제가 말씀드린 날짜에 매수해가지고 그냥 보유만 하시면 돼요. 제가 매도하시라고 매도 연락 다 드립니다. 궁금하시다면 저에게 1번 남겨주세요. 실제로 이렇게 2%가 제대로 된 종목을 주는 게 맞는지, 딱 잘라 말해서 정말 수익은 나는 건지 올라가는 건지 궁금하다 하신 분들 지금 숫자 1번 주세요. 숫자 1번 남겨주시면 황금주 종목을 발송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로 발송해 드리는 거니까 이벤트 참여하세요. 어려울 거 없어요. 이벤트는 그냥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이번 달을 주도할, 이번 주를 주도할 대박 종목을 드릴 거고, 보유기간 보통 얼마예요? 한 달 미만이죠. 한 달 미만이에요. 짧게 가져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스윙입니다. 자, 스윙 투자로 이렇게 수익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이제 혼자서 매매하지 마세요. 함께 매매하시면서 필요한 정보는 얻어가시면 충분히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고, 주식 매매 뭐 하루 이틀 하다가 뭐 때려칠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좀 중장기적으로 재테크하는 거예요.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궁금하신 부분 편하게 저에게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셨던 분들 숫자 1번 자, 회신 남겨주세요. 그러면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 종목을 발굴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함께 나눌 겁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충분히 큰 수익을 무조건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